안녕하세요. 진리헌터입니다. 네, 오늘은 오랜만에 텐서 시간으로 돌아왔습니다. 네, 우리가 저번 시간에 어, 자연기저 벡터와 어, 역기저 벡터의 어, 수학적인 정의, 그 의미를 우리가 살펴봤죠. 자, 오늘 우리가 어, 메트릭 텐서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볼 건데요. 어, 우리가 지금까지 메트릭 텐서는 뭐 그에 대한 의미를 고려함이 없이 그냥 어, 수학적으로 그냥 우리가 표현해서 사용해 왔습니다. 네. 근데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어, 좀 더 수학적으로 좀 알아보려고 해요. 네. 메트릭 텐서가 도대체 무엇인가. 우리가 일단 카르테시안 좌표계를 우리가 어, 생각을 해봅시다. 카르테시안 좌표계에서 어, 어떤 원점에서 어, 임의의 어, 거리만큼 떨어진 어느 공간상의 한 점 P를 어, 생각해 봅시다. 그럼 그 점까지의 어, 그 원점에서 그 점에 대한 위치 벡터는 네, 다음과 같이 우리가 표시할 수 있겠죠. 엑스제이, 이제이 뭐 이런 식으로 우리가 이제 마우스 커서 가리키는 부분 따라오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쓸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점에서 이제 그 미분 디엑스는 이제 다음과 같이 이제 표현이 되는 거죠. 라운드 엑스제이, 라운드 디엑스제이 우리가 어, 표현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쵸? 우리가 이제 어, 여기서 이제 이제 각 항의 성분, 네, 각 항의 성분을 우리가 어, 우리가 이제 어, 계산을 할 수가 어, 있게 되는 거죠. 네. 예를 들어서 어, 라운드 x분의 어, 라운드 일, 아, 라운드 엑스원분의 라운드 x 살펴보면 우리가 이제 이런 식으로 우리가 쓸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렇죠? 그렇게 되면, 그쵸? 라운드 엑스원분의 아, 라운드 엑스원은 일이고 나머지는 이제 영이 되는 거죠. 라운드 엑스원분의 라운드 엑스투는 영, 라운드 x분의 라운드 x는 영이 돼서 이원이 됩니다. 그래서 라운드 엑스원분의 라운드 x는 이원이다. 맞죠? 그쵸? 그쵸? 그러므로 어, 어, 아, 예. 이원이 되는 거죠. 그쵸? 이렇게 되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라운드 x분의 라운드 x는 이투가 되고 라운드 엑스쓰리분의 라운드 x는 이쓰리가 됩니다. 그렇게 되면 어, 카르테시안 좌표계에서 디엑스는 어, 디엑스원 이원 플러스 디엑스투 이투 플러스 디엑스쓰리 이쓰리 됩니다. 디엑스아이 이아이 이런 식으로 우리가 어, 인덱스를 쓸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자, 우리가 이제 어, 그 크기, 예, 그 미분의 크기, 예, 디엑스의 어, 길이, 우리가 이제 보게 되면 ds 제곱은 dx를 어, dx로 dx를 이제 서로 내적한 게 되겠죠. 그렇게 되면 dxi, ei, 아, dxj, ei, ej는 우리가 이제 크로네커 델타 아이제이가 됩니다. 그렇죠? 우리가 이제 어, 일반 좌표계에서는 지아이제이가 되니까 어, 카테시안 좌표계에서 이와이 이, 어, 이 어, 기본 어, 벡터를 어, 기저 벡터를 내적을 하게 되면 카, 어, 크로네커 델타 크로네커 델타가 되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우리가 쓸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이것은 어, 아이제이가 같을 때만 이제 살아남는 거죠. 그렇죠? 그러면 ds 제곱은 디엑스아이의 제곱과 같다. 그러니까 쓸 수가 있습니다. 어, 우리가 이제 일반 좌표계도 이제 어, 생각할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어떤 일반 좌표계에서 어, 일반 좌표계의 공간상의 한 점 P에서 어, 그 어, 디엑스는 우리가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겠죠. 크자이 라운드 크자이 i분의 라운드 x d 크자이 i. 그래서 이 부분이 우리가 저번 시간에 정의한 자연계수 벡터 지아이가 되겠습니다. 지아이 곱하기 d 크자이 i가 되죠. 그리고 ds 제곱은 이제 그 크기, 디엑스의 크기, 예, 디엑스는 카르테시안 좌표계에서 마찬가지로 이제 디엑스를 이제 내적한 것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아, d 크자이 i, gi 내적에 어, d 크자이 j, gj. 그러면 요 지아이와 지제이를 내적을 하게 되면 지아이제이가 되죠. 그렇죠? 그러면 d 크자이 i, d 크자이 j 됩니다. 그래서 이 어, 메트릭 텐서의 아, 이 메트릭 텐서, 즉, 어, 이 메트릭 텐서는 이름 그대로 우리가 보게 되면 어, 그대로 변화되는 좌표계 간의 어, 차이를 어, 조절해주는 어, 역할을 한다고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좌표계 간의 메트릭 텐서는 이름 그대로 변환되는 좌표계 간의 차이를 어, 조절해주는 역할을 한다. 요거, 요것이 되겠죠. 그렇죠? 네, 이렇게 해서 우리가 어, 네, 네, 메트릭 텐서는 어, 좌표계 간의 차이를 조절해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다. 이렇게 요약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제 좌표 변환과 관련된 얘기를 또 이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